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잘 지내지 못했는데 감기가 걸려버려가지고 이게 좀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콧물이랑 기침, 재채기를 달고 살았었는데 어제부터 몸 상태가 굉장히 호전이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진도를 되게 빨리 빼다가 <laughs> 40강에서부터 진전이 안 나가고 있는데 다시 몸 상태도 회복이 되었으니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 공부해볼 거는 43강 I go along with that, 동의해요라는 대문 패턴이 있고요. 저는 이 책 영어회화 100일의 기적 이 책으로 1강부터 100강까지 여기 나와 있는 문장들을 다 외우고 그리고 해석도 해가면서 문장이나 단어, 패턴들을 공부를 하면서 이제 진도를 한 강씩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한국 어순이랑 영어 어순이랑 많이 다르잖아요. 한국말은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지 안다 라는 말도 있듯이 그 결과를 제일 마지막에 말하는 편인데 영어는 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로 예를 들어서 10초 안에 죽어. 그럼 내가 빠르게 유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우리 자식들에게 이 아파트와 뭐 땅들과 어떠한 재산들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분배를 해줄 것이다 를 제일 마지막에 <laughs> 말하는 게 아니라 나는 분배를 할 것이다. 이렇게 주어의 행동들을 먼저 두 번째로 집어넣고 그리고 뒤에 뭐를 할 것인지 땅이든지 차든지 뭐 되게 많겠죠. 그런 것들을 뒤에 넣어주고 이렇게 목적이 바로 두 번째로 들어온다는 거. 그래서 저도 영어 어순 그대로 해석을 하고 말할 때도 그대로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니까 이제껏 많은 여러 가지 공부 방법들을 따라 해봤는데 그게 저한테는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하는 편이고요. <clears throat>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있다면 아, 이런 식으로 공부도 하는구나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처음 오셨는데 저와 함께 이 책으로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 들어가시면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책은 6가지 학습 자료를 넥서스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제공을 해주거든요. 그걸 다운받는 방법도 제가 이 영상 제일 마지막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원어민 발음 먼저 들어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y 43. I go along with that. Are you learning English these days?
I just started. I think it'll help with my future.
It'll probably take a while before you get fluent.
Now that you mention it, I'm getting cold feet.
No worries. They say, well begun is half done.
I go along with that. Did you get your car fixed yet?
Not yet. I think it'll take a while.
Now that you mention it, I'm kind of hungry.
I'm not in the mood to eat.
I always get cold feet before a blind date.
Hey, you have to stand tall.
Our boss is very demanding at times.
I go along with that.
네, 이렇게 발음 먼저 들어보았고요. I go along with that. 동의해요. 동의해요는 저는 I agree with that. 이거를 더 많이 들어봤거든요. 근데 I go along with that 이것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는 간다, along 따라서 with 뭐 함께 that 그것. 그래서 그것과 함께 나는 따라간다. 그러니까 너의 말에 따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여기도 나와 있네요. I agree with you. 너의 말에 동의를 한다. 뭐 그것에 동의를 한다. 그러면 with 뒤에다가 that을 넣든지 뭐 넣었다 뺐다 하면서 바꿔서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도 주인공들 대화. 오늘 영어 공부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네요. 여기 ing가 들어갔죠? 동사 뒤에. 그러니까 be동사가 앞으로 툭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are 하니 you 너는 learning 배운다인데 ing 들어갔으니까 배우는 중이니 English 영어를 these days 이거 묶어서 요즘에 라고 쓰죠. 그래서 I just, I 나는 just, just 뜻이 그냥이라는 뜻도 많이 쓰이지만 이제 막 이라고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막 started 시작했어. Ed니까 과거가 들어와서 시작하다가 아니라 시작했어죠. 그래서 I think 내 생각엔 it will, will 할 거야. 줄여서 it will 그것은 할 거야. help 도울 거야. 뭐를 도우는지 뒤에 목적이 또 들어와야 되겠죠. with 뭐뭐와 함께 my future 나의 미래를 도울 거라고 하네요. 또 A가 I will 그것은 또 할 거야. Probably 이거 부사죠. 아마도 take a while 이거 묶어가지고 잠시 동안이라고 뒷다 많이 쓰니까 이거 완전히 네, 완전 외워둡시다 우리. Take a while 앞에 will이 들어왔으니까 걸릴 거야. Before 제가 매 강마다 접속사 준비한 것 중에서 before도 했었죠. 뭐 하기 전에 you 너가 get 얻는 거 fluent, fluent 뜻이 형용사로 유창한이라는 뜻이에요. 즉 it will probably 그것은 할 거야. 아마도 take a while 시간이 좀 걸릴 거야. Before 뭐 하기 전에 너가 얻는 거 유창해질 때까지. 그리고 형용사 뒤에다가 ly 붙이면은 뭐뭐 하게 이 부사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fluent를 fluently 라고 하면은 유창하게 라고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I want to speak English fluently 이러면은 나는 원해 말하는 거 영어를 유창하게.
이렇게도 쓰일 수 있고요. 그래서 now that you mention it, 이거 이렇게 통으로 묶어서 오른쪽에 보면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렇게 쓴다고 해요. 저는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now, 지금 너가 언급한 거 그것에 대해서 I'm 나는 ing가 또 들어갔죠. 그래서 비동사가 들어왔고 동사, 이렇게 동사가 뭐뭐 하고 있는 중인데 getting 뭔가 점점 되어가고 있는 중이래요. 뭐가? Cold feet. Cold 차가운, feet 이게 발이잖아요. 그러니까 발이 점점 차가워지고 있다고 하는데 아래 보니까 이게 해석이 두려워진다라고 해석을 하네요. 그래서 한국말로도 발이 점점 차가워진다고 하는 걸 두려워진다고는 표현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엄청 생소한 그런 문장인데 외국인들은 발이 점점 차가워진다는 걸 두려워진다라고 표현도 하네요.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 잘 외워두도록 하고요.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나는 점점 두려워지는데 no worries, no 없다, worries 걱정들이잖아요. Worries 명사로 쓰였죠. 이거를 해석하면은 걱정 마라고 쓰네요. 우리는 don't worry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no worries 이것도 똑같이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they say 그들은 말하는데 콤마 찍고 명언이나 격언 아니면 어떤 말에 포인트를 이렇게 주고 싶을 때 콤마를 쓸 수 있죠. 그래서 well begun, well 이게 잘, 뭔가 잘 되어간다 그런 뜻이죠. 이렇게 begun, begin 시작한다. 과거 begun이죠. 그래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잘 시작한 거는 is 뭐이다, 뭐 어떠한 상태이다. Half done, half 반이죠. 그리고 done 끝났다라는 뜻이니까 반은 끝났다. 한국말로도 시작이 반이다라는 그런 명언이 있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시작이 반이란 말도 있잖아. 이거를 well begun is half done 이렇게 쓰네요. 잘 외워뒀다가 친구가 아니면 누군가가 뭔가를 시작을 했는데 두려워하거나 아니면은 걱정을 한다. 그럴 때 이 말을 써먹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대문 패턴 I go along with that. 나도 그 말에 동의를 해. 그 말에 동감이야. 오른쪽에 응용한 그래서 오른쪽에 이 색깔 다른 것들 응용한 것도 해보자면 take a while, 시간이 좀 걸리다. 이거 많이 쓰니까 꼭꼭 외워두도록 하고요. 동사를 물어보는 문장을 쓰려면은 do나 did 아니면은 he, she, it 이게 들어가면 does가 들어오겠죠. 네, 그래서 여기는 과거를 물어보는 거니까 did 했니? you 너가 get 가진 거 뭐를 your 너의 차 차를 fixed ed가 들어갔네요. 그래서 고쳤니? Yet 아직, 그러니까 not yet 아직 안 고쳤어. 아직 안 했어 라는 말을 쓰고 싶을 때 not yet 이거 굉장히 많이 쓰이니까 이것도 네, 중요합니다. 그래서 I think 내 생각엔 it will 그것은 할 거야. take a while 시간이 좀 걸릴 거야.
그리고 now that you mention it. 그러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now that mention it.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I'm kind of 뒤에 형용사 넣어서 여러분, 예, 이 문장들을 쓸 수가 있어요. 이것도 패턴인데 나는 좀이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나는 좀 뭐뭐하다. 그래서 I'm kind of hungry. 그럼 나는 좀 배고파. I'm kind of tired. 그럼 나는 좀 피곤해. I'm kind of sleepy. 그러면 난 좀 졸려. 이런 식으로 뒤에 형용사를 넣어서 나는 좀 뭐를 하고 싶은 상태야 라고 쓸 수 있으니까 I'm kind of. 오늘 왜 이렇게 자주 쓰이는 문장 패턴들이 많이 나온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laughs> 다 오늘 별표, 다 오늘 전부 다 별표인데, 네, I'm kind of 이것도 꼭꼭 외워두시면 정말로 잘 쓰입니다. 그래서 와, 이거 우리 배웠었죠. 지금 세 번째 보는 것 같은데 I'm in the mood. 그러면은 나는 뭐 하고 싶은 기분이야. 근데 여기 not이 들어가 있으니까 부정이죠. 나는 뭐를 안 하고 싶은 기분이야. 내 기분 상태를 얘기할 때. 그래서 I'm not in the mood. 나는 별로 생각이 없어. To. 동사 앞에 to 들어오면은 동사를 뭐뭐 하는 거, 뭐뭐 하기 위해라고 바꾸죠. 근데 여기에서는 뭐뭐 하는 거, eat, 먹는 거. 그러니까 나는 별로 먹고 싶지 않은 기분이야. 나는 별로 먹는 게 안 땡겨 라고 쓸 수가 있겠죠. 세 번째, get cold feet. Get 얻다, 뭐뭐가 되다. 그러니까 되다, 뭐가 cold feet. 차가운 발이, 즉 긴장을 해가지고 겁을 먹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I, 나는 always, 항상 get cold feet. 겁을 먹어. Before, 언제 뭐 하기 전에 a blind date. Blind 이게 뭐 한쪽 눈이 안 보이는 아니면 뭐 보이지 않는 이런 보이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뒤에는 데이트 다들 아시죠? 데이트 하는 거 남녀 커플이. 그래서 이걸 묶어서 blind date는 안면이 없는 사이끼리의 남녀 데이트라고 해석을 하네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데이트를 할 때마다 긴장이 된대요. 당연히 긴장이 되겠죠. 처음 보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래서 hey, 이봐, you have to, you, 너는 have to, 해야 한다. 해야 한다 뜻이죠. 너는 해야 해. 뭐를 stand, 일어서는 거. Tall, 이게 키 큰 이라는 형용사죠. 부사로는 의기양양하게라고도 쓰인다고 해요. 그래서 stand tall, 최대한 키 크게 서라, 자신감을 가져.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 네, 오늘 처음 봤는데 stand tall. 그러면 자신감을 가져. 마지막 네 번째, go along with something. 그럼 뭐뭐에 동의하다.
Our boss is, 우리의 직장 상사는 어떤 상태인데 very 매우 demanding, 이게 동사로 요구하다 또는 청구하다, 명사로는 요구, 청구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demanding ing 붙었으니, 뒤에 ing 붙었으니까 뭐 매우 요구를 하고 있는 중이래요. At times 묶어서 가끔씩, 그러니까 가끔씩 겁나게 요구를 많이 하나 봐요. 그래서 I go along with that. 나도 그 말에 동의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I go along with that 43강 공부를 해보았고요. 제가 간단하게 준비를 한 접속사는 오늘은 though입니다. Though. Though 많이 들어보셨죠? Although, even if, even though, while. 이것 또한 비슷한 의미로 뭐뭐 하더라도, 뭐뭐 해도 이런 의미로 같이 쓰여요. 그래서 문장을 하나 예를 들어보자면 though I have no money. 그러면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 no죠. 그래서 money를 내가 돈이 없다고 해도 I can take a trip. 나는 할 수 있어. Take a trip. 여행을 가는 걸. 이걸 과거로 써보자면 I could take a trip. 나는 할 수 있었어 라는 뜻이죠. Can 할 수 있어의 과거, 할 수 있었어. Take a trip. 여행 가는 거. Though 뭐뭐 하더라도 I had. Have의 과거가 had죠. 그래서 I had 내가 뭐 했어도, 내가 돈이 없었어도 나는 여행을 갈 수 있었어. 이렇게 내가 뭐를 했더라도 뒤에는 뜻이 반대겠죠. 나는 뭔가를 할 수 있어 또는 할 수 있었어 또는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상황이 여의치 않았더라도 뭔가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though로 접속사 쓸 수 있다는 거, 네, 그냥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although, even if, even though, while 이것도 똑같이 접속사처럼 여기에서 똑같은 뜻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44강 I'm sick of this. 저는 예전에 공부할 때 I'm sick and tired of this 요거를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I'm sick of this 요것도 쓸 수가 있네요. 그래서 완전 질렸다. 뭔가에 대해서 아, 진짜 엄청 질렸어. 진절머리 난다. 이런 말 가끔씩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 잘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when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원어민들과 함께 쭉 읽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ay 43. I go along with that. Are you learning English these days?
Are you learning English these days?
I just started. I think it'll help with my future.
I just started. I think it'll help with my future.
It'll probably take a while before you get fluent.
It'll probably take a while before you get fluent.
Now that you mention it,
Now that you mention it,
I'm getting cold feet.
I'm getting cold feet.
No worries. They say, well begun is half done.
No worries. They say, well begun. <laughs> 아, 왜 웃기죠, 발음이? Well begun is half done.
I go along with that.
I go along with that. 오른쪽.
Not yet.
Did you get your car fixed yet?
Did you get your car fixed yet?
Not yet.
Not yet.
I think it'll take a while.
I think it'll take a while.
Now that you mention it,
Now that you mention it,
I'm kind of hungry.
I'm kind of hungry.
I'm not in the mood to eat.
I'm not in the mood to eat.
I always get cold feet before a blind date.
I always get cold feet before a blind date.
Hey, you have to stand tall.
Hey, you have to stand tall.
Our boss is very demanding at times.
I
Our boss is very demanding at times.
go along with that.
I go along with that. 네, 여러분 오늘도 오랜만에 함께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오랜만에 하니까 말도 많이 버벅거리고 했는데 그래도 역시나 영어 공부 재미가 있네요. 이렇게 복습 이거 저희는 말로 써먹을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에 있는 문장들 많이 말로 해보셔서 꼭 외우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너무나 진짜 찐 힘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처음 오시거나 아직 구독 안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열공해보도록 할게요.
이 영어회화 100일의 기적 오디오 파일을 받고 싶으시다면 여기 네이버에 넥서스북을 검색해주면 이렇게 nexusbook.com 이게 뜨거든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 화면에서 살짝만 내려보면 이렇게 영어회화 100일의 기적이 있는데 이거를 클릭해서 여기에서 mp3 파일이 있거든요. 여기 다운받기 버튼을 누르면 밑에 파일 다운로드 이게 뜨는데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mp3 파일 Day 1에서부터 100까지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아래 내려보면은 저자 해설 강의가 있고 부가 자료도 있거든요. 전부 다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 책을 지금 바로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제 유튜브 영상 댓글 상단에다가 그 링크, 할인된 금액으로 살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구매하셔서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운이 눈덩이처럼 굴러 들어오는 그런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